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인데요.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도움되시라고 올리는 영상이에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은 올뉴카니발, 그 중에서도 7인승 리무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매물 조회했더니 26대 들어와 있네요. 이 중에서 좋은 차량만 골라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16년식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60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외관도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지거나 이런 것 보이지 않고요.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auto sliding door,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죠? 타이어 휠도 깨끗해 보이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적재한 모습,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차키 두 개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 상태도 너무 좋고 차량 관리 상태도 좋았죠. 시트도 깨끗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 보험 이력 0원으로 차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7년식 주행거리 58,000km, 판매 가격 1,830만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죠. 연식이 17년식인데 주행거리가 58,000km밖에 안 되네요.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요. auto sliding door, 뒷좌석 적재한 모습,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도 좀 남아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앞좌석, 운전좌석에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무사고고 1인 신조. 이 차의 장점은 가격도 그렇지만 뭐 일단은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 단순 교체건도 없다는 거. 검정색 차량, 이 정도 컨디션 어떠실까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8년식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1,690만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우측방 경보, auto sliding door, 메모리 시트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전동 트렁크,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18년식이고 11만 8천 킬로, 1690만 원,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었죠. 옵션 상태도 좋았고 가격대도 나쁘지 않네요. 흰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1650만 원, 흰색 차량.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고 루프 박스 달려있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적재함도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통풍 시트는 앞좌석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는 좋아요. 근데 다른 앞전에 봤던 차들과 비교했을 때는 가격이 조금 아쉽죠. 근데 1,000만 원 드레스업도 되어 있고 순정 body kit을 루프 박스까지 옵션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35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또 깨끗하고요. 외관도 흠잡을 데 없죠. 루프 박스도 달려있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죠. 뒷좌석 적재함 모습, auto sliding door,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좀 마모됐고요. 타이어 휠은 깨끗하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16년식 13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350만 원. 특이사항은 없었죠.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이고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평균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 판매가격 1,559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좋아요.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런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옵션 상태가 좀 좋은 차량이죠. 연식도 18년식이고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고요. 일단 가격대가 옵션이나 전체적인 컨디션에 비해서도 가격대도 나쁘지 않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14만 1000km, 판매가격 1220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뒤쪽에 휀다 판금 한 건 있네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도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선루프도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 시트도 꺼진 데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네요. 타이어 휠은 깨끗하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앞좌석에 열선, 운전좌석에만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옵션 상태도 나쁘지 않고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까지 딱히 흠잡을 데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가격 1,370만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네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차키 두 개 보이네요.
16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1370만 원. 웬만한 옵션들도 다 들어가 있었고 전체적으로 차량 컨디션도 좋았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차량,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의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